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은 주를 기뻐하는 기뻐 춤을 추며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마음 다해 찬양해, 마음 다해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신 힘은 주를 기뻐하. 마지막 한 번 더 기뻐 춤을 추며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여러분 머리 위 하트 한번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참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만 주시는 좋은 아버지이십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다 같이 경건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저희 교회가 예수님의 마음과 사랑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며 사회에 거룩한 영향력을 끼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고 싶은 교회, 따뜻한 교회, 좋은 소문나는 교회가 되어 구원받는 영혼들이 날마다 더하여지고 하나님의 꿈과 계획들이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이 땅의 희망이 되는 교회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성령은 하나 되게 하는 분입니다. 다시 같이 합니다. 성령은 하나 되게 하는 분입니다.
성령은 하나 되게 하는 분입니다.
영성신학자 유진 피터슨 부부가 매일 공원에 산책 갔는데 어느 날 자전거를 탄 한 남자가 지나가다가 멈춰서더니 대뜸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두 분이 서로 완벽하게 발을 맞춰 걸으시는 것 아세요? 유진 피터슨 부부는 오랜 세월 서로 상대방에게 맞추며 걷다 보니, 여러분, 이 맞추며 걷는 것이 성품입니다. 성품. 내게 맞춰가 아니에요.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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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추는 겁니다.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손을 잡든 잡지 않든 나란히 걸어가는 뒷모습 보면 그렇게 아름다워요. 40년 함께 살고 50년 함께 살았던 그 인생 여정이 나란히 걸어가는 그 모습에 그대로 반영이 되잖아요. 완전히 다른 두 사람이 만나서 40년, 50년 함께 살면서 서로 맞춘 거예요. 맞춘 거예요. 교회 소식 말씀드립니다. 그 비대면보다 더 나은 방역은 없습니다. 우리가 드라이브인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비대면이기 때문입니다. 이 드라이브인 예배는 정부가 안전하다고 허가를 내줬어요. 허락을 해줬어요. 이건 아무 문제도 되지 않는 겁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런 안전한 환경 속에서 한 번에 가장 많은 인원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은 우리 교회에 주신 놀라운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옆에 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립시다. 예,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도 주관하시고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이 가장 좋은 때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 녹화는 계속 하고 있어요, 근데요. 네, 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지난주일에 등록하신 분, 지난주일 등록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 새로. 네.
하나 더 드리시고, 남편, 하나는 남편 갖다 드리고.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